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에리카 오전 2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갈까요? 이 정적분을 급수로 쓴 거죠. 급수가 이 정적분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게 문제 2번이 되겠고, 자, 문제 2-1번 들어갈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n 이거의 값을 구하라겠죠. 이 급수로 써줬는데 이걸 무한 급수인데 정적분으로 바꿔야겠죠. 정적분으로 바꿔야 되니까 일단 요거 안에 것만 뚝 떼서 계산할게요. 이거 뚝 떼서 계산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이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ln n이 되겠고 빼기 요거 ln 요것이 되는데 다시 n분의 1이 앞으로 튕겨 나오겠고 요거는 곱하기가 ln 더하기로 갈리겠죠. 그래서 이건 4 곱하기 1, 4 곱하기 2 하니까 ln n 더하기 4k로 갈리겠고 ln n을 이제 시그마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시그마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n분의 1배에서 집어넣어야겠죠. n분의 1배에서 집어넣는데 n분의 1로 묶으면 이제 n분의 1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ln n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ln 한꺼번에 쓰고 요거 나누기 요거 하면 되겠죠. 그게 이제 1 더하기 n분의 4k ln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요렇게 바꿔 쓸 수가 있다는 걸, 요거를 요렇게 바꿔 쓸 수가 있는데, 여기 다시 여기다 여기 4배 하고 4분의 1 곱할게요. 4분의 1 곱하면 이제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요걸 통째로 x로 놓겠고, x에서 k의 계수 n분의 4, 요게 dx가 되겠죠. 요게 dx가 되겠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그대로 쓰고, lnx dx가 되는데 구간은 k가 1일 때 1이 되겠고 k가 1일 때 1 더하기 4니까 5가 되겠죠. 구간이 1에서 5까지 되겠고 lnx 적분하면 x lnx 빼기 x가 되니까 1에서 5까지 집어넣으면은 4분의 4 마이너스 5 ln 5가 되겠죠. 자, 2-2번 풀어볼까요? Fx랑 x는 2랑 x는 마이너스 2랑 x축이랑 y는 fx랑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그러면 이제 x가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서 보면은 요거도 이제 1 이상이고 얘도 1 이상이기 때문에 전체가 1 이상이기 때문에 이게 양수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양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느나 그냥 x 넣으나 똑같죠. 마이너스 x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x 되고 이게 플러스 x가 되니까 그냥 x랑 똑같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니까 우함수니까 y축 대칭이 되겠죠. y축 대칭이 되니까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y축 대칭이니까 0에서 2까지 넓이 구한 다음에 2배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요거 루트가 2분의 1 제곱이니까 2분의 1 튕겨 나오면 요 2랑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이거를 각각을 부분적분해도 좋고, 근데 그냥 치환적분할게요. 이걸 t로 놓으면 어떻게 되죠? t로 놓으면은 이게 3에서 5까지 움직이겠죠. 이 t 값이 3에서 5까지, X가 0에서 2까지 움직이면 t는 3에서 5까지 움직이고 lnt가 되겠고 dx는 그대로 dt가 되겠죠. 이번에 이걸 s로 놓을게요. s로 놓으면은 0일 때는 s가 3이 되겠고 2일 때는 s가 1이 되겠죠. lns가 되겠고 근데 이제 dx가 마이너스 ds가 되겠죠. 마이너스 ds가 되겠고 이 마이너스는 다시 구간 바꾸는 데 쓰면 되겠죠. 이 구간이 마음에 안 드니까 구간 바꾸고 다시 플러스로 바꾸고 그러면 1에서 3까지 lnx랑 3에서 5까지 lnx니까 1에서 5까지 lnx 구하면 되겠죠. 하면 되겠고 요거 이제 적분한 게 t lnt 마이너스 t가 되겠고 1에서 5까지고 계산하면 5 ln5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에레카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